논어 술이 제7 제31장에서 제37장. 공자께서는 남과 함께 노래를 불러 상대방이 노래를 잘하면 반드시 다시 부르게 하시고 그 뒤에 따라 부르셨다. 자여 인가 이선 이어든 필사반지하시고 이후 화지러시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문은 내 남과 같지 않았겠는가마는 군자의 도를 몸소 행함은 내 아직 얻은 것이 있지 못하다. 자왈 문막어유인야아 궁행군자는 즉 오 미지유두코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성과 인으로 말하면 내 어찌 감히 자처할 수 있겠는가. 그러나 인성의 도를 행하기를 싫어하지 않으며 남을 가르치기를 게을리하지 않는 것으로 말하면 그렇다고 말할 수 있을 뿐이다 하셨다. 자왈 약성여인은 즉 오기감이리요 어귀지 불념하며 해인불권은 즉 가위 운이 이의니라. 공서화가 말하였다. 바로 이것이 저희 제자들이 배울 수 없는 점입니다. 공서화왈 정유제자 불능학야로소이다. 공자께서 병환이 위중하시자 자로가 신에게 기도할 것을 청하였다. 공자께서 이런 이치가 있는가 하고 묻자 자로가 대답하기를 있습니다. 네 문에 너를 상하의 신명에게 기도하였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하였다. 공자께서 나는 기도한 지가 오래이다 하셨다. 자질병 이어신을 자로 청도한데 자왈 유저아 자로 대왈 유지하니 레예왈 도이우 상하신기라 하니이다. 자왈 구지도 구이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사치하면 공순하지 못하고 검소하면 고루하니 공순하지 못한 것보다는 차라리 고루한 것이 낫다. 자왈 사즉 불손하고 검즉 고니 여기 불손야론 영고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군자는 평탄하여 여유가 있고 소인은 늘 근심에 휩싸여 있다. 자왈 군자는 탄탄탕이요 소인은 장척척이니라. 공자께서는 온화하면서도 엄숙하시며 위엄이 있으면서도 사납지 않으시며 공손하면서도 편안하셨다. 자는 온이려 하시며 위이불맹하시며 공이안 이러시다.